할렐루야. 오늘 읽은 말씀 가지고 함께 마태복음 7장 24절 그리고 25절, 26절, 27절 말씀 가지고 모래집, 반석집, 또 반석집, 모래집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 공생애를 열면서 제자들에게, 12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산상수훈 혹은 산상보훈, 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쳤다 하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 나가라, 받은 은혜가 있으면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자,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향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절에 보면은 갈지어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라 그랬습니다. 70명의 제자나 12명의 제자에게 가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세상에 보냄이 마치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 것 같도다. 마치 어린 양이 있는데 이리, 아주 늑대와 같은 이런 세상, 마치 잘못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 보냄과 같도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마태복음 5장, 마태복음 6장, 마태복음 7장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세상에 제자들을 보내면서 5장 말씀에 보면은 8가지 팔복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라, 또 애통하는 자가 되라, 온유한 자가 되라, 의에 목마른 자가 되라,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라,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라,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라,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라. 이런 사람에게 복이 있다. 팔복에 대해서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 6장에 가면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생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골방에 들어가라. 기도할 때는 사람이 보는 앞에 기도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기도하라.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리라. 그 다음에 보물을 땅에 쌓아놓지 말아라. 좀이나 동록이 해할까 두려우니까 하늘에는 그런 곳이 없다. 하늘에 재물을 하늘에 쌓아놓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놓으면 그것이 제자의 삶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본문 마태복음 7장은 믿음의 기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기를 자신의 눈에는 들보가 있는데 왜 다른 사람의 눈에 티를 뽑으려고 하느냐. 들보를 먼저 빼라. 통나무 같은 어마어마한 들보가 내 눈에 있지 않느냐. 이 들보를 빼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문으로 가는 사람, 거기에는 찾는 자가 많고 결국 거기는 멸망의 길이고 사망의 길이고 복음이 없는 길이 아니냐. 좁은 길로 가라. 거기는 영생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구원의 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이다. 그런 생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 잘 알고 있는 본문의 말씀인데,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두 종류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저는 이 문맥의 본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파송하면서 결국 믿음의 기초가 잘 서 있어야만이, 받은 은혜에 믿음의 기초를 잘 세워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는 모래집이 있고 하나는 반석의 집이 있다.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지은 집. 근데 이 집이 평상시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비가 오면 달라지는 거죠. 물이 범람하면 달라지는 위기입니다. 위기. 비가 오면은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삽시간에 어느 순간에 위기가 오면은 날아가는 거죠. 없어지는 거죠. 그러나 반석 위에 견고한 집은 무너지지 아니하리라. 기초가 건강하면은 절대 여러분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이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위에 집을 지으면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대표 기도하시는 안수 집사님이죠. 제가 듣기로는 최만일 목사님 그렇게 기도하셔서 강사가 바뀐 거 아닌가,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저는 최만일이 아니라 최일만, 네, 다시 한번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저는 저희 집에서 예수를 저만 믿었습니다. 아주 어린 시절 저희 집은 굉장히 유교적이면서도 불교적이면서도 어느 면에는 굉장히 샤머니즘적인 이런 복합된 문화에서 저는 성장을 했습니다. 예수의 예자도 모르는 가정이었고, 저희 그 아버지 쪽도 최씨 가문의 쪽도 예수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희 어머니 집도 나중에 이제 동생이나 기타 여러 그 형제들이 예수를 믿었지만은 저희 어머니도 믿지 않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를 다니게 되고 신앙생활하고 예수를 믿게 됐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저는 경기도 안성, 혹시 안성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성, 앙성이 아니라 안성입니다. 안성. 여러분 안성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진짜 있으시네요. 예. 예. 주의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예. 안성에 가면은 권사님이시죠? 예, 권사님. 비봉산 아시잖아요. 비봉산. 제가 이 80년대 초, 79년인가 80년대 이제 친구들에 이끌려서 그 비봉산에 가서 안성성결교회 제 출신이거든요. 기도하다가 은혜를 받고 정말 성령 체험을 했습니다. 예. 그때 지금 서울신대 이길용이라는 친구 교수는 그때 기도원에 안 가서 충만한 은혜가 없었고, 저는 이제 가서 은혜를 받고 정말 성령으로 거듭나서 구원의 확신을 가졌습니다. 철저히 회심하고, 고등학교 2학년 때 얼마나 은혜를 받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지 않고 정말 은혜를 받고 저희 집 가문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저로 하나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은혜 체험이 분명하고 성령 체험이 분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지금도 변치 않습니다. 저는 그 목회를, 첫 목회를 결혼하고 경상북도 상주시 모서면 득수리 172번지에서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혹시 뭐 오늘 계속 제가 질문드린 경상북도 상주의 모서면 혹시 그 주변에 사시는 분 정말 있으세요? 예. 여러분 지도를 펴고 보면은 그 지역은 우리나라 내륙 지방에서도 내륙 지방입니다. 보은에서 1시간, 김천 시내에서 1시간, 영동에서 1시간, 상주 시내에서도 1시간 그 복판, 마치 울릉도 지역처럼 상급지, 그 지역 폐광촌, 탄광이 다 닫히고 말이죠.
하나님이 이제 어린 나이에 폐광촌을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비참한 폐병 환자들이 즐비한 아주 가난한 지역, 사람들이 가지 않는 지역. 제가 첫 번째 그 면접 해라고 지방회장 목사님 만났을 때 처음에 가보니까 감나무 6그루가 있었습니다. 제가 감나무 때문에 미쳐서 거기 이제 갔습니다. 감나무 실컷 먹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첫 목회에 이제 갔습니다. 그런 어떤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들면은 어디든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면 가겠다, 이런 그 열정이 저에게 하나님이 주셔가지고 멋 모르게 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주일이 되면은 교인들이 몇 명 안 내니까 조립식으로 지은 교회당에 40평은 교회, 20평은 주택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 그 나환자분이 거기서 바치고 그런 소록도로 들어가서 이제 세상 떴는데 그 지역에서 목회했습니다. 사람들이 별로 살지 않는지요. 그 봉고차를 어떤 분이 그 당시 한 200만 원짜리 이렇게 다 쓰다 남은 거 하나 사주시더라고요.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주일만 되면은 주일 새벽기도 봉고차, 제가 봉고차 운전할 사람도 없으니까 득수 1, 2, 2, 2, 3, 2 갔다 오면은 이제 왕복 1시간 반 가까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이 예배 드리면은 어린이 예배 제가 차 다 운행하고 차량 운행할 사람 없으니까 그래서 1시간 반 정도 갔다 와서 보내고 그러면은 또 설교하고 이렇게 합니다. 11시 예배 드리면 11시 예배도 다 동일하게 운전해 다 1, 2, 1, 2, 3, 2 이렇게 다녀서 다 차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점심 먹고 오후에는 어린이 그 학생들 예배, 학생들 몇 명 되지도 않죠. 한 대여섯 명 아이들, 그 애들 데리고 다니냐고 1, 2, 1, 2, 3, 2 똑같이 시간 1시간만 반 가까이 있어 이렇게 타고, 그다음에 이제 4번 했죠. 하루에 5번 다. 저녁에는 뭐 이제 요즘에는 오후 예배로 많이 해요. 옛날에 저녁 예배 다니잖아요. 저녁 예배도 동일하게 득수 1, 2, 1, 2, 3, 2 이렇게 이제 어떤 때는 여름에는 차로 다 뱀도 갈리고 막 개구리도 죽이면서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저녁 예배 드리고, 그러면 하루에 차 운전만 적게는 5시간에서 많게는 한 7시간 정도 차만 운행하는 거 차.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1년 좀 넘으니까 어느 날 코가 터졌어요. 가장 모세혈관이 약한 지역이 여러분 코잖아요. 코가 터졌습니다. 피가 터져가지고 졸도를 했습니다. 어느 순간에 졸도를 해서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피가 멈추지 않고 막 계속 코를 지져도 이게 멈추지 않고 지혈을 하고 막 여기 막 코에다 막 솜 막 방막 막 이렇게 막 코가 막 아무리 해도 피가 멈추지 않아서 저희 집사람은 뭐 응급실 밖에서 울고 참 위험하다, 이 상황이면은 코가 도저히 잡을 수가 없으니까 코피가 터져가지고. 근데 하나님이 극적으로 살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살려줬습니다. 주일학교 거기서 예배 드릴 때 제가 집에 500원짜리를 이렇게 해서 애들 오면은 500원짜리를 줬습니다. 안 오는 분들은 뭐 안 주고요. 오는 애들은 500원짜리 하나 줬어. 교회에 오면은 500원 준다. 그 당시에 500원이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값으로 보면은 뭐 괜찮은 때였습니다. 30년 전이니까. 그래서 500원짜리를 주면서 애들이 교회당에 오면은 500원짜리를 줘서 안 치우면은 정말 그 적막한 시골, 아무도 찾지 않는 적막한 이런 폐광촌에서 목회하면서 한 영혼에 대한 어떤 열정과 소망, 참 귀하다. 한 영혼, 그런 영혼 사랑의 기초를 하나님이 저로 하여금 깨닫게 했습니다. 사람은 이 기초다, 기초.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 종류라고 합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올림이라 그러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 사브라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 유대인들은 다른 나라에서, 유대인의 혈통이지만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다가 이스라엘로 귀향한 사람들을 때로는 올림이라 부르고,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서 이스라엘에 살고 그렇게 지금 생존해 있는 사람을 사브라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유대인들끼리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들이 모여서 당신은 사브라입니까? 아니면 올림입니까? 그러면 올림이다 그러면 아, 이건 약간 전통이 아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 난 사브라입니다 그러면 아, 이 유대 전통의 신앙의 기초, 믿음의 기초, 토라의 기초, 이 사람들은 대단한 인물이다. 이렇게 신앙의 뿌리, 역사의 뿌리, 어떤 혈통의 뿌리, 이것을 하는 민족이 여러분 유대 민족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사실은 기초는 이제 어린아이들을 양육할 때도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 교육을 시키지만은, 아이들이 이제 한 살 되기 전에 뭐 한 6개월, 7개월 되면 이제 기어다니잖아요. 그럼 이 성경에, 바이블에 여기에 꿀을 이렇게 이제 발라놓고, 꿀을 발라놓고 아이들이 기면서 기면서 이렇게 해서 가다가 성경에 이렇게 손을 대게 유도하는 거죠. 어머니가 유도하죠. 그러면 꿀이 묻어 있으니까 약간 끈적끈적하면서도 부드럽고 막 이런, 아이들이 손을 딱 만지면 구강이 발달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이들이 입에 이제 손을 넣죠. 그러면은 꿀이 달겠죠. 꿀이 달겠죠. 아, 이 성경은 달다. 이런 어떤 뇌의 충격, 아주 임팩트 있게 탁 충격을 주어서 성경은 굉장히 단다, 이런 교육들을 처음부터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교육적 방법은 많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깝게 하는, 성경 말씀이 매우 달다고 하는, 그래서 성경을 가장 가깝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유대인들은 교육을 시작을 하기 때문에 대단한 석학들도 나오고 유명한 사람들이 나오는 거는 기초입니다. 기초. 신앙의 기초. 지금도 그렇잖아요. 아이들 기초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이렇게 훈련된 그런 어린아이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지 않는 아이의 가치와 인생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나는 거죠. 나는 겁니다. 이제 아프리카 이집트 이제 카이로에 이제 성지순례 가보신 분도 있으시겠습니다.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피라미드에 가면은 어마어마하죠. 이 피라미드를 보면은 돌을 쌓아놓은 이 그 모습을 보면 참 대단합니다. 근데 세계 7대 불가사의의 작품 중에 하나가 피라미드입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기적이에요. 가보면 이게 있을 수 있을까 싶을 만큼 대단한 거죠. 근데 피라미드는 왕의 사실은 권력과 무덤입니다. 그 무덤에 사람의 죽은 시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라는 거는 지금도 그렇습니다. 권력의 상징. 또 그 당시에 왕이 영생 복락을 누릴 거다. 비록 여기에 있지만은 이 피라미드 안에 왕의 시신이 있지만은 이 양반은 분명히 영생할 거다. 이런 어떤 그 상징적인 이런 그 무덤이 사실 이 피라미드입니다. 근데 이 4,000년이 지났지만은 움직이는 그 4,000년이 지나면 이게 이제 역사가 흐르면은 수천이 지나면 이게 무덤이 잘못되잖아요. 근데 움직이는 그 한 1.25cm 밖에, 학자들마다 견해가 약간 다를 수 있는 한 1.25cm 정도가 이제 움직였습니다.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피라미드의 높이가 148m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돌 한 개가 2.5톤이니까 이 어마어마한 돌을 어떻게 옮겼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돌이 230만 개를 쌓아 올린 거예요. 30만 개. 그리고 전체로 보면은 575만 톤. 어마어마한, 우리 계산이 안 됩니다. 어마어마한 돌을 여러분 쌓아놓은 겁니다. 동원된 노예만 해도 10만 명이 넘어요. 10만 명.
3개월간 사람들이 교체하면서 한 20여 년 동안 돌을 쌓아놓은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체력 유지하기 위해서 양파즙을 양파에서 짜가지고 사람들이 마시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회복을 위해서, 피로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건축하는 이 기간이 한 30년 가까이 걸렸으니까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4000년 동안 역사가 그렇지만은 지진이 일어나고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별의별 사건도 일어났지만 거의 피라미드는 미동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딱 하나예요. 기초입니다. 기초. 피라미드의 바닥이 바위층이죠. 돌의 층입니다. 돌. 그러니까 그 견고한 이 피라미드가 전혀 미동하지 않을 만큼 이렇게 참 기초가 참 중요한 겁니다. 기초가 중요하다. 기초가, 신앙의 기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기초가 바로 서 있으면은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서울에 오기 전에 제주에서 목회했습니다. 제주에서 목회하고 처음에 목회는 제가 이제 상주에 가기 전에는 평택에서 대학원 다닐 때 거기서 이제 목회를 처음으로 배우고, 오늘 제가 여기 온다 그랬는데 공길자 집사님이라는 분이 여기 등록해서 신앙생활 하시는데 연락이 왔더라고요. 제가 이제 30년 전전이니까 신학교 대학원 때 거기서 이제 배울 때 공길자 집사님은 큰 화장품 뭐 이런 거 매장을 어마어마해서 굉장히 제가 지금 기억으로는 아주 그 당시에 제가 갑부인 것 같았습니다. 갑부인 것 같아요. 신앙생활 참 잘하셨는데, 그래서 여기 등록해서 신앙생활 하신다고 제가 들어서 아주 옛날에도 봉사 많이 하시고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 섬기고 이렇게 구제하고 선교 참 대단한 많이 하신 분인데, 우리 성암교회를 왜 안 오시고 우리 중앙교회를 여기 오셨나 그런 약간의 의심도 들면서도, 그러나 우리 대선배이신 목사님 교회가 모체교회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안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 신앙생활 잘 하시면 되겠고, 제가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오기 전에 저는 그 제주에서 목회하고, 제 전전에 이제 이신우 목사님이 제주 제일교회 담임이셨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저 제주까지 이제 보내셨습니다. 제주에서 목회하면서 참 특수한 거를 여러 가지 본 중에 예, 이렇더라고요. 제주에는 현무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산이 오래전에 화산이 폭발하면서 화산의 돌층, 이런 흙층이 폭파하면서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굳어진 돌을 우리는 현무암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제주에는 비바람이 많이 치고 폭풍이 잦습니다. 제일교회에서 제가 담임 목회할 때 하루는 폭풍이 온다 그랬는데, 아니 폭풍 뭐 별거겠느냐, 이런 게 육지에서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교회 제주제일교회 앞에 들어온 이 초입 부분에 오후 예배 드렸는데 오후 예배 전에 폭풍이 지나가는데 장의자를 막 5개를 교인들이 막 붙여놓고 해도 그 바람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뭐 요즘 말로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어마어마해서 이거 여기서 죽나 보다 싶을 만큼 그 폭풍과 비바람은 어마어마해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런 비바람과 폭풍 웬만하면 다 날아갑니다. 다 날아. 나무가 제주에 가면 이렇게 나무가 이 야자수 나무인데 워싱턴 나무라 그러거든요. 이게 나무가 막 부러져요, 부러지고 막 교회 십자가가 막 떨어져 나가고 이럴 정도로 어마어마한 비바람이 치고 폭풍이 오는데 웬만하면 다 무너지죠. 근데 물이 어느 정도 비가 많이 내리면 한 번 내면은 이 도랑이, 제주에는 곳곳에 도랑이 깊거든요. 근데 높이가 말이에요, 이 성안교회, 저희 제일교회에서 내려오는 성안교회가 제일 크죠. 이 도랑에는 한 10m 가까이 이런 이 도랑인데 그 삽시간에 다 차버려요. 와, 그럼 저 물이 언제 빠질까 이렇습니다. 삽시간에 빠져요. 맑으면 삽시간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다 메말라가지고, 아니 제주라는 지역이 어떻게 나무가 저렇게 푸르고 말이죠, 저렇게 아람들이가 들고 뭐 이럴까. 근데 제주의 동으로 가나 서나 가나 남으로 가면은 제주 외곽 지역에는 물이 흘러요. 물이 다 이 바위층에 그 현무암층에, 여러분 바닥층은 이 토사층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현무암층으로 돼서 물이 계속적으로 흐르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세상에 내보내면서 은혜 받은 제자들, 성령 받은 제자들, 주님께로부터 감동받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세상으로 나가라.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오늘 이 제목처럼 무너지게 할 수많은 여리고 성들을 가서 무너뜨리라, 그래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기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래 위에 집은 지을 집이 있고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집이 평상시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이 양반이 은혜를 받았는지 은혜를 안 받는지 전혀 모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위기가 오고 고난이 오고 풍파가 오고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해결할 수 없는 난해한 인생의 사건들이 오면은, 자, 이렇습니다. 모래 위에 세운 집, 복음이 없고 감동이 없고 십자가에 대한 경험이 없고 성령이 없으면은 삽시간에 날아갑니다. 삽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삽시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근데 주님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 반석집이 되라. 반석 위에 집을 지어라. 반석에 집을 지으면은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유혹이 오고 여러분 위급한 일이 오고 인생의 난해한 사건들이 오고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찾아와도 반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은 사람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말씀했는데, 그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 위에, 크게 따라합니다. 예수님 위에 집을 짓자. 예수님 위에 은혜의 집을 지으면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생명이 있고 주님 안에 은혜가 있고 거기에 여리고성과 같은 수많은 난해한 일들이 여러분 안에 펼쳐진다 하더라도 이기리라. 자, 여러분, 이기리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리라. 우리의 인생이 여리고처럼 열려질 때, 무너질 때 그곳이 바로 반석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된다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새기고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에 무너져야 될 수많은 여리고성들이 허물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